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자, 낙산항에서 남영호를 타고 선상낚시를 나왔습니다. 자, 전화번호는 잘 안 보여서 이렇게 2층에 있어서 갑판 위에 올라와서 이렇게 전화번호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배가 출렁거려 가지고 자, 말도 제대로 안 됩니다.
집으로 보내라고 해.
자, 전화번호는
야, 그래, 야, 삼치는 얼마?
010-2410-6010번입니다. 자, 배 이름은 남영낚시배입니다. 자, 낙산항에 오셔가지고요, 남영호 찾으면 애도 알고 어른도 알고 다 압니다. 자, 1편과 2편에 이어서요, 이번에는 마무리하는 것으로 나가서 통들을 일일이 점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기 나오는 거 좀 영상 몇 편 더 찍고요. 나가서 고기가 나오면.
있긴 있어요?
자, 지금 현재 한 3시간 정도 한 것 같습니다. 고기가 입질이 좀 뜸해진 것 같습니다. 예, 예, 떨궜네요. 아, 아깝습니다. 삼치 엄청 큰 게 걸렸는데 떨어졌습니다.
아니에요, 뺐어요.
자, 이렇게 낚시 나온 배들이 몇 척 있습니다. 자, 여기는 오른쪽으로는 후진항이 보이고요. 자, 좌측으로는 낙산항입니다. 자, 후진항하고 설악해변하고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자, 여기 앞에 왔나요? 자, 소식이 없네요. 자, 고등어가 물려나왔습니다. 자, 고등어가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바다 밑에 넓은 땅이 있는데 이거 좀 팔아먹어야 되는데요. 예, 땅이 필요하신 분은 여기 남영호 선장님한테 연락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 어선이 고기를 많이 잡아갖고 가는 것 같아요. 우리가 쪽수가 많으니까 어선을 세워가지고 고기를 좀 뺏었으면 좋겠는데. <laughs> 자, 불이 나게 도망가시네요. 자, 한 마리 걸었는데요. 바닥층으로 내려갔답니다. 고등어 같습니다. 자, 바닥층을 공략해서 고등어를 한 마리 걸었답니다. 삼치네요. 고등어 같이 보이는데?
고등어.
예? 예?
고등어.
고등어예요?
고등어입니다.
트!
고등어?
자, 뭐가 올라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멸치!
<laughs> 자, 삼치가 또 올라와 줬습니다. 뭐, 여러분들의 방해 공작 속에서도, 예, 그래도 한 마리 잡아 올리셨습니다.
빠지라고?
<laughs>
안 돼.
아군하고 낚시로 오신 게 아니라
나도 몇 마리 얻어가야 돼.
적군들과의 낚시로 오신 것 같아요. <laughs>
야, 너무난 말이다. 아.
또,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아, 예, 보입니다. 예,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삼치가, 예, 이쁘게 보이네요. 예. 자, 예. 아, 빠졌나요? 아, 아깝네요. 빠져버렸습니다. 자, 히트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
야이씨 미친년아. 뭐하는 짓이야 너.
자, 예, 올라왔습니다. 예. 자, 큼직한 놈으로 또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멘탈에 꿀 발라놓은 거 아니야?
<laughs>
꿀이요?
응. 꿀 발라서 혼자 잡는 거 같아.
자, 두 분이 동시에 히트. 아, 한 분은, 네, 빠졌고요.
자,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예. 고등어가 올라왔습니다. 아, 고등어 사이즈 크네요. 예, 큰 걸로 한 마리가 올라왔습니다. 자, 옆에 사장님 또 히트. 자, 어디쯤 오고 있나요? 마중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중을 나가는데 아직 안 보이고 있습니다. 아, 예, 이쪽에서 오는군요. 아, 예. 자, 물속에서 큼직한 놈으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올라왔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자, 큰 놈으로 올라왔습니다. 자, 이제 선상의 낚시는 마무리하고요. 아, 나가서 각 조사님들이 잡으신 양을 확인해 드리고 다시 한번 낚싯배 안내를 해드리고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 한 마리가 급하게 큰 놈이 올라와서 영상을 마무리했는데 한 번 더, 예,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펄떡펄떡 튀는 놈이 엄청 큰 놈이 올라왔습니다. 예. 예. 자, 오늘 선상 낚시의 결과물들입니다. 자, 이렇게 많이들 잡으셨습니다.
제일 많이 잡았어. 아, 엄청 재밌게 했어.
당신이 오늘
자, 예. 아, 예. 여기 사이즈 큰 놈도 있고요. 예. 오늘, 예, 만족할 만한, 예, 결과를 낸 것 같습니다.
처음 해봐가지고 맨날.
아, 다행이네. 아, 그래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 여기 남영호 낚싯배입니다. 예, 전화번호는 여기 있고요. 예, 속초 낙산항에 오시면, 자, 이 전화번호로 예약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